2022년 1학기 개강으로 생기를 되찾은 캠퍼스는 학생들의 마음을 들뜨게 만들고 있습니다. 창원대학교 학생들은 소규모 행사에 참여하거나 친구들과 술자리를 가지며 알찬 대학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술자리에서의 과음으로 발생하는 여러 문제들이 타 학생들에게 불편함을 주고 있습니다. 술자리 이후 외부에서 술에 취한 상태로 마스크를 미착용하는 등 방역수칙에 위반되는 행동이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기숙사, 자취방 등 주변의 타인과 함께 생활하는 주거시설에서 소음을 내어 취침이나 공부에 방해를 주는 경우도 많습니다. 또한 과음으로 인한 피해를 호소하는 글이 대학교 커뮤니티 에브리타임에 지속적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. 특히 청운지 호수를 가까이 둔 학생생활관 1동은 그 피해가 더욱 큽니다. 영업 제한에 따라 술집 영업시간이 끝난 후 야간에 청운지 정자나 벤치에서 술을 마시는 학생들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
새벽에 누가 자꾸 방문을 열려고 하길래 무서워서 문에 귀를 대고 들었더니 만취한 사람이 제 방을 자기 방인 줄 알고 착각한 거더라고요. 아침에는 사격장 소리 때문에 강제로 일찍 일어나게 되고 밤에는 술 취한 사람들 때문에 잠을 설치게 되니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더라고요.
학교 앞 도로에 놓여있는 가로수나 골목길, 캠퍼스로 향하는 오르막길 등에서 토사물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토사물들로 인해 학생들은 시각적 불쾌감을 느끼거나 밟고 지나가는 등의 직접적인 피해를 겪고 있습니다. 또한 최근 학내 커뮤니티에 음주 후 발생한 폭행 사건이 게시되어 학생들에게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. 이렇듯 과음으로 인해 학생들 간 폭행 및 다툼이 발생할 수 있는 만큼 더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창원대학교 학생들이 바람직한 음주 문화를 즐기기를 바라며 이상 CUB 뉴스였습니다.